루루의 장난감 나라. 루루팡 친구들 안녕, 루루예요. 오늘 루루가 소개할 장난감은 바로 헥스버그 커들봇이라는 장난감이랍니다. 버그라는 이름처럼 벌레인형 장난감인데요. 진짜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? 루루는 진짜 벌레는 너무 무서운데 요 친구들은 너무너무 귀여워서 자꾸 만지작거리게 되더라고요. 그럼 하나씩 만나볼게요. 먼저 첫 번째는 그네놀이 장난감이에요. 귀여운 나무에 커들봇이 탈 수 있는 그네가 걸려있네요. 같이 들어있는 커들봇은 너무 귀여운 달팽이 친구랍니다. 안녕! 달팽이한테 뭔가 좋은 냄새가 나요. 전원을 켜니 자유롭게 움직이네요. 달팽이가 빠르네. 그리고 요 나무 위를 눌러주면 그네가 앞뒤로 흔들리고 여기 숨어있는 무당벌레를 움직이면 소리가 난답니다. 그럼 다음 장난감을 만나볼까요? 이번 장난감은 딱 봐도 엄청 화려하네요. 이름은 헥스버그 커들봇 회전가든인데요. 여긴 무당벌레 친구가 들어있어요. 안녕! 중앙에 꽃을 돌리면 주변의 꽃들이 춤추듯 돌아간답니다. 꿀벌을 움직이거나 요 노란 꽃을 돌리면 소리가 나고 버섯은 하나를 누르면 다른 하나가 올라와요. 참 아기자기 귀엽죠? 아직 함께 타고 놀 수 있는 자리가 남아서 이번엔 이렇게 따로 나온 커들봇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. 요 꿀벌을 닮은 친구는 범블비고요. 요 하늘색 친구는 반딧불이랍니다. 안녕 얘들아. 짜잔! 귀여운 벌레 친구들이 다 같이 사이좋게 놀고 있네요. 요 헥스버그 커들봇 장난감은 크기도 꽤 넉넉해서 커들봇 말고 리틀미미나 뽀로로, LOL, 신비 피규어, 일반 봉제 인형 등 다른 인형들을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. 와! 다들 재밌어? 응! 짠! 오늘 만나본 헥스버그 커들봇 친구들 어땠나요? 달팽이 친구와 무당벌레 친구, 범블비 친구, 반딧불이 친구까지 넷 다 너무너무 귀엽죠? 루루팡 친구들은 어떤 커들봇 친구가 가장 귀여웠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루루는 넷 다 너무 귀여워서 못 고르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약속!